안녕하세요. 리치투게더의 OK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올겨울 최강 한파입니다. 정말 춥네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은 지금 날씨에는 어지간하면 나오지 마십시오. 꼭 필요한 일 아니면 따뜻한 집안에서 리치투게더 채널 영상 시청하시는 거 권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나온 지역은 남구 대명 육동입니다. 먼저 주변 살짝 보여드리면 오늘 매물은 도로를 십 미터 이상 접하고 있는 굉장히 입지 조건 좋은 지역에 나왔고 굉장히 입지 좋은 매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서론을 좀 풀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영상을 찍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댓글을 지켜보니 인상적인 댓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너무 뻔한 말들보다는 정말 현재 상황 그대로를 좀 알려달라, 이런 댓글을 봤는데요. 제가 부동산을 한 지가 벌써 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천육 년부터 부동산을 중개하고 있고요. 거의 원룸만, 한 원룸만 파고 있는데 상당히 오래되었다고 볼 수 있죠. 고인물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저는 다른 부동산 분들과는 약간의 차별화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는데요. 뻔한 말들보다는 조금 더 현실 속에 있는 내용들, 조금 더 속내용들을 전해드리자. 또 원룸은 사면 끝이 아닌 사면 시작인 상품이다 보니 속내용을 제대로 알려드려서 올바른 투자, 현명한 투자, 가성비 좋은 투자를 해드리자. 이게 제 목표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조금 초심을 잃었는 모양입니다. 현재 상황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이 년 미국의 급격한 기준금리 상승이 시작되었죠. 정말 금리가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대출금리가 삼 퍼센트대였는데 이천이십이 년 말, 이천이십삼 년 초가 되니 대출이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정말 환장할 노릇이죠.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좀 발빠른 주인분들, 물론 신축 건축업자들부터 움직였는데 매매금액이 급격한 호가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매매가 거의 올스톱 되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매매가 조금 이뤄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그렇고요. 근데 사람은 또 적응의 동물이죠. 이 낮아진 매매 금액에도 적응을 해가기 시작했습니다. 무던해진 거죠. 그래서 점점 매매가 안 되고 있습니다. 솔직히 지금은 매수 심리가 거의 지하로 떨어졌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은 매매 금액이 정말 많이 떨어졌네. 어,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심리가 많았다면 지금은 벌써 이 년이나 흐른 만큼 좀 적응되었고 더 떨어지겠지, 이런 생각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아파트와는 다르게 원룸 상가주택은 개별성이 너무나도 강합니다.
아파트는 한 단지 안에만 보더라도 똑같은 크기도 엄청나게 많고 똑같은 방향을 보는 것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한마디로 대체할 수 있는 매물이 정말 많은데요. 원룸은 다릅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있는 이 매물, 그리고 옆에 매물, 그리고 옆에 매물까지 대지 규모가 비슷한데 다 다르게 생겼습니다. 건축연도도 다르고, 그리고 설계한 사무실도 다르고 건축업자도 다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내부 구성, 내부 인테리어까지 다 달라지게 되는데, 그래서 지금 매물 보시는 거 충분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매매 금액이라든가 다른 기타 여건도 충분히 만족스럽다면 지금 매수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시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신축 매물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매물을 신축 매물이라고 봤을 때 신축 매물은 점점 더 소진되고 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매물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매물들 보시는 거 조금은 서둘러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물론 결정을 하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아파트와는 다르게 원룸 상가주택은 우리 고객분이 알면 알수록 좋은 매물 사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룸은 사면 끝이 아닌 사면 시작인 상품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분께서 그만큼 알면 알수록 좋은 매물 get할 수 있습니다. 주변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오늘 매물 도로는 십 미터 이상 접하고 있고요. 화면 앞에 보이는 저 아파트는 옛 계룡 육십일 센트럴 엘리프입니다. 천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고요. 저기 가서 오른쪽으로 돌면 대명역이 나오는데요. 현 위치에서 대명역 이 번 출구까지는 사백칠십오 미터, 도보 칠 분이면 갈 수 있는 역세권 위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대명중앙시장이 있고요. 좌측으로 가면 대명초등학교, 홈플러스 나오는 라인입니다. 오늘 매물은 화면 앞에 보이는 이 매물인데요. 남도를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대명중앙시장 상가, 단층 상가들이기 때문에 사 층 주인세대 전망 아주 우수하고요. 오늘은 주로 이 아름다운 일 건물을 소개해 드릴 거지만 옆에 매물도 현재 매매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그 옆에 신축 매물도 살아 있습니다. 저 매물은 계약이 되었다가 취소가 되었는데 저 매물 영상은 그 위에 띄워드리겠습니다. 현재 매매금액 십육억 오천만 원을 진행하고 있고요. 대지 이백이십일 점 이 제곱미터, 평으로 한 사람이면 육십육 점 구일 평, 사 층 상가주택이고 위에 복층까지, 복층 거의 오 층이라고 보셔도 되는 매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완공된 매물, 현재 호가 십육억 오천 진행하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베이스에 예쁜 건물, 이 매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완공된 매물이고요. 대지 이백삼십사 점 삼 제곱미터, 평으로 한 사람은 칠십 점 팔칠 평, 이 매물도 매매 금액이 많이 내려왔네요. 현재 호가 십사억 오천만 원에 진행을 하고 대출은 육억 오천만 원, 그리고 주인세대까지 전부 임대 중인데 보증금은 대략 사억 삼천만 원 정도에 월세는 사백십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는 매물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이는 아름다운 일 건물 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 옆을 서쪽을 보면 엘림교회라고 있습니다. 교회가 있다 보니 옆에가 시원하죠. 저는 주택 입지를 볼 때 동서남북이 훤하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세입자들 다 햇빛 보고 싶어 하죠. 주인 세대만 아닌 이 층 삼 층 세입자분들도 햇빛 보기 원합니다. 일단 옆으로 확 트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세입자들 만족도는 충분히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 특징은 여기 바깥쪽으로 다 단조로 난간을 다 설치했네요. 굉장히 좋네요. 주차장 부분 보시면 칼라모니 콘크리트 건식 스텐실 공법으로 시공되어 있고 제가 좋아하는 커팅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 완공일자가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인데요. 근데 관리 상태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차장 천장은 텍스 마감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은 드라이비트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일 층 메인 출입구 쪽이고요. 일 층 출입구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매물 시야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문을 열면 먼저 씨씨티비 사 채널 잘 돌아가는 거 보이고요. 여기 계단 앞쪽에는 창고 있고요. 용품들도 꽤 있네요. 백일 호 근린생활시설이 한 가구 있습니다. 사무실로 사용 가능하고요. 방으로도 사용 가능한데 현재는 투룸 형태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공실이고 최근에 이사를 갔다 하네요. 대구 기준 투룸은 거실 있고 그리고 방이 하나 있는 이런 구조를 얘기합니다. 뭐 투룸이라 부르고 미니 투룸이라 부르고 이런 것들은 그 지역에 맞게 부르면 될 것 같습니다. 싱크대 보시면 상당히 큰 편이고요. 냉장고 사이즈도 큰 편이고 싱크대에는 환기창도 있어서 괜찮은 것 같고요. 욕실, 욕실 필수 환기창도 있네요. 거실을 보면 거실 창가쪽 폭이 삼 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벽 대 벽 구조이기 때문에 조그마한 소파 정도는 충분히 놓을 수 있겠네요. 티비 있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입니다. 방 크기는 삼 미터 오십 센티미터, 삼 미터 이십 센티미터 크기. 방 괜찮죠? 그리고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에는 세탁실, 보일러 세탁기, 빨래건조도 있고 채광창 큰 편입니다. 투룸이 괜찮네요. 이 방의 면적이 삼십오 점 이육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십 점 육 평이거든요. 투룸치고 상당히 큰 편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특이하게 투룸이 좀 많아요. 오늘 매물 가구 구성은 근린 하나, 원룸 두 가구, 투룸 여섯 가구, 주인세대 구성되어 있거든요. 주인세대는 사 층 단독으로 사용합니다. 오늘 매물 대지가 규모가 되기 때문에 주인세대도 괜찮고요. 이 층입니다. 이 층은 보시는 것처럼 네 가구 구성되어 있고요. 원룸 한 가구, 투룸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룸은 예전에 본 적이 있는데 약 일곱 평 정도였고요. 주방 분리되어 있고 굉장히 참했습니다. 투룸 세 개는 하나는 조금 작고요. 약 아홉 평 정도 보시면 되고 나머지 두 칸은 약 열 평 반 정도로 사이즈 괜찮습니다. 한마디로 위치도 좋고 내부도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인테리어도 좋고 구조도 좋고 크기도 좋고요.
그래서 앞으로 세놓은 데는 문제 없습니다. 오늘 매물 춘당 건축 면적은 백사십 점 이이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사십이 점 사일 평입니다. 마지막 사 층이고요. 사 층은 주인세대 단독으로 사용하는데요. 현재 임대 중이긴 한데 뭐 주인분이 주인세대 입주하실 계획도 있더라고요. 현재는 보증금 일억 이천만 원에 월세 사십만 원 임대 중입니다. 방 세 칸, 거실, 주방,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사 층 전체를 다 쓰기 때문에 실제로는 옥상까지 단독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옥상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얘가 서쪽 방향인데 앞에 아파트 보이고요. 시야 훤합니다. 여기가 벤트하우스 공간인데 창고를 짰으면 더 좋았겠지만 충분히 공간은 나오네요. 활용 잘하고 계십니다. 옥상 나가 보겠습니다. 집이 남향이라서 햇볕 정말 좋네요. 오늘 정말 추운데도 그나마 좀 따뜻하네요. 바닥 부분 보시면 우레탄 방수 멋지게 되어 있고요. 아마 최근에 한번 하신 것 같아요. 이천십육 년 지어진 매물인데 이 정도 컨디션을 유지하는 건 상당히 어렵죠. 방수칠을 다시 한번 하신 것 같은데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 방향이 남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앞산은 언제나 좋죠. 언제나 좋은 앞산입니다. 아, 왔는 김에 주인세대를 못 보여드렸으니 앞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에 중앙시장 상가들이 다 단층입니다. 그래서 주인세대 시야 굉장히 좋고요. 이 중앙시장 상가는 솔직히 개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현재 통개발 마스터 플랜 그 구역 안에는 포함되어 있는데 언제 될지 모르죠. 벤트하우스 위에는 태양광 발전시설 설치되어 있고요. 주인세대 전기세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뒤를 보면 대명초등학교 보이고요. 가톨릭대학교 병원도 보입니다. 그 뒤에는 대구타워도 있네요. 대로변까지 굉장히 가까운 위치고요. 대명역까지 칠 분 거리, 주변 생활 인프라 굉장히 괜찮은 매물입니다. 대구원룸 메카는 보통 영대병원, 교대, 명동네거리를 얘기하지만 대명육동 이쪽도 굉장히 생활 잘 나가는 지역입니다. 현재도 제가 관리하고 있는 건물들도 있고요. 공실 없을 정도로 임대 괜찮습니다. 이제 오늘 매물 개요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용승인 일자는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이고요. 대지면적 이백삼십오 점 삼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칠십일 점 일팔 평, 건물 연면적은 삼백팔십삼 점 팔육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백십육 점 일이 평, 총 가구수 열 가구, 근린 하나, 원룸 두 가구, 투룸 여섯 가구, 주인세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금액 현저가 십일억입니다. 현주인분이 이천십구 년 시월에 십억 팔천에 샀어요. 그러면 취득세 중개수로 포함하면 손해보죠. 십일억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절충하겠습니다. 대출은 사억 팔천만 원 있고요. 대출금리 오 퍼센트 가정하면 이자는 약 이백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인세대 거주 시에는 전체 임대보증금 일억 천칠백만 원, 월세는 사백십오만 원 나오는 매물이고요. 그리고 주인세대 임대 시에는 현재는 보증금 일억 이천에 월 사십만 원 임대 중인데 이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체 임대보증금 이억 삼천칠백만 원, 월세 사백오십오만 원 나오는 매물입니다. 오늘 보셨던 매물 어떠셨습니까? 대명 육동 십 미터 라인 굉장히 좋은 입지입니다. 오늘 매물 대지 평당가로 환산했을 때 평당 천오백사십오만 원인데요. 이 정도면 땅값에서 조금 건물값 쳐줬다 생각하시면 되는 수준입니다. 바로 옆집 십사억 오천만 원, 그 옆집 십육억 오천만 원, 저런 매물들도 굉장히 좋은 매물이고요. 각각의 특징들이 다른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께서는 아낌없이 연락 주시면 좋고요. 오늘 매물도 이천십육 년 시월식이니만큼 준신축으로 볼 수 있고요. 앞으로 관리하기 편한, 새롭기도 편한 그런 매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 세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월 칠일 날 만기 예정인데요. 임대를 할 수도 있고 주인분 입주할 수도 있고 비워둘 수도 있을 것도 같긴 한데 살짝 상황은 유동적입니다. 지금 시점은 이월이기 때문에 주인세대 만기와 맞춰서 어떤 형태로든 하시는 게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보셨던 매물 마음에 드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치투게더의 OK부동산 김소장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